이번에 또 무엇인가요?
요번에 또 가나예요.
음,
가나 초콜릿인데 프리미엄이래요. 이거는 세븐일레븐에서밖에 안 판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우리 동네 세븐일레븐이 하나, 둘, 셋, 넷, 네 개 있는데 거기서 딱 한 군데에서 찾았어요. 이게 맛있다고 하더라고요. 우리 이게 일본에서만 판대요. 근데 우리나라에 들어온 거라고 하더라고요. 하여튼 그렇대요. 그래서 너무 궁금해서 한번 사봤어요.
음.
이것도 가격은 사악해요. <laughs> 과연 몇 개가 들었을지 모르겠지만, 그렇더라고요.
<laughs>
볼까? 이거는 캐러멜이래요. 캐러멜 맛이고, 얘는 포도. 이게 그림에서처럼 안에 포도 잼 같은 게 들어있대요. 다 이것도 카라멜 잼. 요거는 뭐야? 요거는 마카다미아인가? 헤이즐넛. 요것도 헤이즐넛 아몬드래요. 헤이즐넛 and 아몬드. 그렇지. 아마 그거랑 복합적인 건가? 이거 저번에 말했던 그 초코하고 좀 비슷한 것 같긴 한데. 이거 포도 먼저 먹어볼까?
그래.
과일이니까. 예쁘게 뜯어야 되는데. 어떻게 뜯지? 어떻게 뜯어야 편할까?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안에가.
음.
몇 개 들었지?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 개 들었어요. 8개, 총 8개. 이것도 이렇게 돼 있고, 얘도 8개겠죠? 이것도 둘, 넷, 아닌가? 둘, 둘, 넷, 여섯, 8개. 요것도 8개. 똑같이 8개 들어있어요. 또 왔어?
어머,
<laughs> 그래서 크기는 어떤지 모르겠네.
고양이가 올라왔어. 비켜줄래?
비켜봐. 왜 이래 자꾸 와가지고.
비켜줄래?
이게 프리미엄이래요. 진짜 우리나라에서는 잘 안 팔더라고요. 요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.
오.
요것도 그렇고, 요 캐러멜도 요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. 이게 포도 있지?
아니, 캐러멜.
이게 포도 아니었어?
캐러멜인데?
이게 캐러멜이고?
아니, 아니.
잘라보면 알겠지.
잘라보면 알겠지.
응. 응. 캐러멜이네.
어, 어,
여기 안에 이렇게 좀 쫀득쫀득한 게 붙어있어요. 다 안 잘랐구나.
어.
이렇게 되어 있대요.
먹어봐. 더 갖고.
요것도 있고, 한번. 얘도 이렇게 들어있네, 잼이.
잠깐만, 가만히 있어봐. 가만히 있어봐. 그러네. 먹어보세요.
음,
맛있네. 의외로 진짜 포도랑 포도잼이랑 초콜릿이 안 어울릴 것 같은데, 은은하니 이게 포도 그 퓨레 그런 잼 맛이 나면서 새콤달콤하면서 끝에가 약간 초콜릿 맛이 나요.
음.
그래가지고 진짜 둘이 안 어울릴 것 같은데 되게 조화로워요, 맛이. 괜찮네.
또 하나
맛있네.
또 먹어봐야지.
맛있네. <laughs>
이번엔 캐러멜인가?
여긴 캐러멜.
한 개.
이렇게 쫀득쫀득쫀득해요.
오, 오.
이렇게. 맛있다.
<laughs>
캐러멜은 그냥 소소해요.
어, 진짜?
그냥 캐러멜 향이 약간 나요. 약간 나면서 이 포도 구미처럼 맛이 확 올라오진 않아요.
음,
그냥 좀 은은해요.
어, 음.
은은해. 은은해가지고 모르겠네.
비켜봐.
확실히 맛은 별로 안 나요.
아, 진짜?
약간 밀크 초콜릿 맛이 난다고 할까?
어, 아이고, 주디야. 왜 이렇게 돌아다니니?
사신다고 하면 저는 포도를 추천해요.
어, 하나 안 먹어봤잖아, 그리고.
캐러멜보다는.
이번엔, 음.
요것도 8개 들어있다. 여기 써있네. 아닌데? 어머, 요거는 통째로 들어있네?
어, 이건 뭐야? 어, 신기하네.
여기 안에 8개가 들어있나봐요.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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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거의 한두 개씩밖에 안 먹어가지고 이러면 안 되는데. 잘 뜯어야 되는데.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
왜 그거만 그렇게, 왜?
이건 그거랑 비슷하네. 이거 저번에 헤이즐넛 가나 그 소개했던 거 그런 약간 비슷하게 돼 있어요, 애들이.
어, 어, 어.
그러네. 근데 이게 헤이즐넛하고 아몬드가 서로 섞여 있다는 거야? 반반 섞여 있다는 건가? 응? 뭐지? 응?
어.
어? 안에 견과류는 안 들어있네?
페이스트. 견과가 들어있는 게 아니고 페이스트가 섞여 있대요.
음,
근데 여기 보면 약간 색깔이 틀려. 가운데가 좀 진하고 겉에는 연하고.
음, 이건 어때?
끝 맛이 약간 아몬드 맛이 나요.
음,
처음 먹을 땐 모르겠는데 끝맛이 좀 아몬드 맛이 나네.
음,
이건 부드러워요.
음,
약간 딱딱해 보이는 것 같지만 부드러워요.
그래, 그래.
부드럽고 목 넘김이 좋아요.
음,
과하게 달지도 않고 괜찮아요. 근데 한 가지 단점은 너무 한 봉지에 포장되어 있다는 거?
그치, 그치.
그게 좀 아쉬운 것 같아요. 이렇게 낮게 포장이 되어 있으면 훨 나을 텐데.
그러니까. 근데 요거만 그렇지, 왜?
아, 그러게. 이거를 한꺼번에 초콜릿을 많이 좋아하지 않은 이상 다 먹진 않거든요.
그지?
그냥 한두 개 입가심으로 먹고 다시 하고 하지. 이건 좀 비추인 것 같아요. <laughs> 맛있긴 한데 얘가 제일 맛있어.
그래서 맛있어? 뭐? 어, 의외로?
예. 포도가 제일 맛있어요.
신기하네.
진짜 포도가 제일 맛있어요. 그리고 얘랑 얘랑은 좀 맛이 그냥 그래요. <laughs>
<laughs>
이건 좀 너무 실망이야. <laughs>
알았어. 맛있게 먹어.
안녕.
안녕.